이쪽으로는 뒤로는 호수공원이하고 이렇게 또 먹을만 하겠는데. 이 정도 굵은 건 대여섯 마리 마셔도 매운따거리 되겠어요.
어떤 거, <gasps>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이거 봐, 엄청나게 많네. 저 굵은 거, 저 가운데는 큰 것은 되게 크잖아. 야, 진짜 기가 막.
우와. 와, 여기 또 모여있네, 또?
그니까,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이거. 대박.
깨끗해가지고.
대박이다, 대박.
야, 우리 둘이 오니까 고기 밥 줄 줄 알고.
여기 몰려있네.
딱 맞네.
와, 이 물고기.
초크 담그면 기가 막히겠네. 야. 이거는 뭐 오염된 게 아니니까 면떡거리 먹어도 되겠잖아. 물이 깨끗해서.
와.
굵은 것은 여기 제법 큰 것 같아요.
야.
이쪽에. 그지?
아, 기가 막히다.
이거 최고 큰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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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거 최고 큰 것 같아.
우와.
이럴 때 건빵 같은 거 갖고 와갖고 주면 엄청 달라들거든. 건빵 줘봤어요? 건빵 씹어가지고 이렇게 던져주면 내 손만 보고도 막 쫓아가, 걔들이.
이건 대박이야, 대박.
진짜 많다. 깨끗해가지고 너무, 너무 좋다.
아니.
산불이 많이 나잖아요. 불나면 뭐 불 피운 거 들어서 이제 우선순위로 동영상 찍어서 배터리가 300.
그런 건 안 하죠.
하나, 둘, 셋. 우와.
아니요, 전철은 아닌데 서울대 입구 쪽.
서울대 정문.
네.
얼마 안 남았어요. 그 호수공원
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쭉 가면 어디 나와요?
어디 가시려고 그러는데?
몰라요. 여기 왔는데 어디 가는지.
여기가
예, 연주대 나오는 거예요?
연주대 가는 삼거리예요. 조금 올라가면.
거기요?
예, 직진하면은 무너미 고개 나오고 좌회전 올라가면 연주대 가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어디야? 삼성산 쪽으로 올라가는 거고. 목표가 없이 왔어요?
그냥 쭉 이쪽으로 왔어요. 감사합니다.
연주대까지 갔다 오시려면 여기서 한 2시간 반 잡아야 되고.
그래요?
예. 저 연주대 보이는 거 찍어야지. 아우, 연주대.
어디, 어디.
저 연주대 보이시니까 금방 갔다 오세요.
오,
어머. 1시간이면 갈 수 있어요. 올라갈 테니까.
오, 아유, 못 가겠네요, 저까지.
무리하시는 것 같은데?
왕복이면 2시간 반 잡아야 돼. 아까 그 아저씨는 자기 기준에다 봤자 30분이면 올라간다잖아.
그분은 남자분이잖아요.
아니요, 이게 그 사람이 자기 생각만 하는 거지 남 생각을 안 하고. 나도 1시간 잡고 올라가요, 여기서. 여기 맞아, 여기.
3시간?
<laughs> 왕복 2시간 반에서 3시간 이쪽으로 가겠지. 정말.
문어.